어리석게도 재중이가 두려워하는 것은 엄마. 아, 우리 엄마 진짜 너무 무서워. 뭐 진짜 나 우리 엄마가 제일 무서워. 우리 엄마가 얼마 전에 집에 갔다 왔어요. 그래서 집에 갔다 오는데 엄마가 야, 오는 길에 아버지 그 뭐냐 그 곰탕 해드리게 그 갈비, 아, 그러니까 갈비탕 해드리게 그 갈비 뼈 있죠. 갈비 뼈를 이렇게 조금 정육점에서 사와 달라 그래가지고 샀어요. 그래서 뭐 부모님한테 드리는 거니까 한우로 해가지고 일 킬로그램 사서 봤더니 가격이 뭐 이십, 이십만 원 가까이 되던데, 갈비, 갈비인데, 그러니까 뭐 그 갈비탕 할 때 쓰는 뼈 있잖아, 뼈. 고기가 아니라 갈비 살이 아니라 우리는 용 뼈인데 되게 막 십몇만 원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서 아, 그럼 이거랑 일 킬로그램치 그럼 뭐, 뭐 캐나다산이나 뭐 호주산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주세요 했더니 그것도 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. 그래서 그거 두 개 사는데 거의 삼십만 원 걸 쓴 거예요. 써서 갖다 드렸더니 냉동실이 꽉 차서 안 들어가. 냉동실이 이미 꽉 찼는데 왜 계속 뭘 사오라고 하시는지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. 아, 냉장고를 사드려. 어머, 그런 신기방통한 해답이 있었구나. 냉장고를, 냉장고에 있, 있긴 있어요. 참고로 하나 더? 야, 그럼 냉장고 너무, 자, 부모님 진짜 근데 너무 안 돼. 그럼 아니 그러면 계속 우리 부모님 보고 그러면 우리 부모님 맨날 냉동 음식, 냉동 음식만 드시라는 거잖아. 안 돼. 이, 있는 거는 빨리 드시고 어, 신선한 거 드셔라. 이런 의미로.